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떻게 잤니?
예.
너 오늘 휴방이야?
예.
아, 그렇구나. 깨워서 미안하다. 얼른 자고 조만간 밥 먹자.
형 방송 중이죠?
방송 아니면 연락 잘 안 하잖아 나.
야, 이 구라쟁이야.
<laughs>
와, 씨.
아니 여보세요. 아, 근데 뜨뜻이.
네. 예.
아, 당신 그 폴가이즈 안 할 거예요?
형이 싫어죠.
그러면 오늘 저녁에 합시다. 예?
예?
오늘 저녁에 하자고요.
오늘 휴방이에요, 아저씨.
아니 내일 휴방 때리고 오늘 저녁에 하고 내일 휴방 때리면 되잖아요. 형들한테 말하고.
뭔 개소리예요.
뭐 BJ one day two day 합니까?
아, 진짜 나 이거 웬일로 전화했나 싶었네. 아, 이 코쟁이야. 밥도 안 먹어주는 코쟁이 아저씨 이거 문 인성 개빠았습니다, 님들.
아니 뜨뜻이.
나오지도 않고 연락 다 씹습니다.
아니 뜨뜻이.
왜요?
아, 유튜브 걱정 그렇게 하던데 저랑 그 브이로그도 찍고 합시다.
당신이랑 브이로그를 왜 찍어요, 대체?
아, 저랑 친하니까 저 뜨뜨도 친구가 있다. 뜨뜨의 친구 편 해가지고 딱 저 첫 편으로 딱 나오고. 일단 아무튼 너 혹시라도 생각 바뀌면 전화해. 이따가.
알았어요.
조만간 밥 먹고.
나 치지 마.
아, 성태형 이 조작이 안 되나? 성태형?
아, 해보세요 당신.
어? 아, 성태형 진짜 이 손가락에서 늙음이 느껴진다, 형.
아니 해보시라고 당신 해보고 말하라고요.
30대가 돼서 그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안 돼!
<laughs> 한명 떨궜다, 한 명 떨궜다, 한 명 떨궜다.
아니, 왜 떨어져, 이거?
씨발. 노래 끝난다.
아, 이거 맞냐 이거?
아, 나와라! 안 비켜줘. 애들이 질서를 존나 안 지켜.
나와 얘들아, 나와 나와.
아, 뭐하냐 두 명.
노래 끝난다 얘들아 나와.
어, 조질 뻔했다.
아, 못 들어갔는데?
아 점수를 알지?
와, 이걸 못 들어온다.
그니까 점수를 알지.
와, 이걸 못 들어와.
와, 이거 못 들어갔어.
와, 뭐야!
아니, 아, 형님들
아니 뭐하냐.
와 누가 못 왔어?
이거 가운데
누가 탈락이야. 뜻도 못 들어왔지. 허세 존나 부리다 못 들어왔지.
<laughs>
든든하다.
와, 누가 고의로 존나 방해했네.
든든하다. 든든해.
아.
어몽어스 때부터 알아봤다.
예나야 나와 나와.
이게
아니, 이거.
나가 나가?
나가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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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메인 메뉴로 나가면 되나?
와, 뜨뜨 떨어졌다 이거. 뜨뜨 이거. 이거는 그냥 올라가면 되는데 너 그냥 떨어졌다 이거는.
왜? 어려워?
이거 제일 어려운 맵이야.
아, 뭐야, 점액을 돌파해? 10개 감사합니다.
이거는 죽는다.
아, 이거 내가 먼저 가서 인성질
이거는
뉴비 죽이기 맵이라고요?
할게, 성태야.
이거 땅으로 떨어지면 죽어. 용암 때문에.
아, 나 보면서 그냥 몸으로 익힐게, 그냥.
와 애들 근데 겁내 많아 진짜 미쳤어.
아, 좀 나와 씨.
진짜 미쳤나봐.
나와라! 아, 애들이 존나 반칙을.
아, 용암 벌써 올라와. 뭐야 이거 맞아?
아, 뭐야, 나 이거 떨어지면 그냥 끝나요, 님들?
그래 끝난다고 말했잖아.
용암에 닿으면 죽어요.
아니 애들이 아니 이거 페어 플레이를 안 하네. 존나 밀어가지고 죽어버렸어 내가.
아니, 밀어.
아, 씨.
아니, 이거 맞냐?
얘들아, 이거 밀지 마.
아,
아유 견제를 막 해야 되네 잡기로.
안 하고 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나오라! 아, 이거 씨.
하늘에 있는 애 핵이야.
와 씨, 핵쟁이가 있어? 아니 이 게임도 핵쟁이가 있냐?
아, 존나 웃기네.
아, 핵있어요.
와 도라이다.
아, 여기 누가 막고 있어, 저기 악마.
얘가 맞고 있어. 나랑 얘랑 맞고 있어.
아, 오빠가 왜 이렇게 가서 막.
뭐야?
아니, 들어가야 되는데 이 새끼 때문에 못 들어가.
이거 존나 어려워.
아, 씨. 아, 병신 같은 새끼.
아, 누가 막고 있었어.
아, 진짜, 씨.
야, 이거 뺏는 거야, 뜨뜨야. 꼬리 뺏는 거. 상대편.
오케이.
꼬리 있는 애들만.
이거 시프트 누르면 뺏겨요. 뺏을 수 있어.
또 뺐을 수 있어.
꼬리를 뺏는다는 게 뭔 소리야 근데?
지금 꼬리
꼬리
야, 지금 꼬리
잡기, 꼬리 달고.
달고 있는데.
있잖아, 꼬리 있잖아, 지금.
아 꼬리가 있는 애 잡아 뜯는 거야 그냥?
잡아 뜯는 거.
다른 팀, 다른 팀. 너 아니지?
이 화살표 우리 팀인가?
어, 화살표 우리 팀.
아씨. 개새끼야.
오, 잘 도망가.
아.
아
우리 팀이 먹었다.
초록색이 같은 팀인 거지?
어, 초록색이 우리 팀.
초록색 같은 팀이야.
오케이! <laughs>
<laughs> 뺏었다요.
그래서 나
깡깡깡깡깡깡깡깡깡.
거기 숨어 있었냐?
아씨, 진짜 존나 웃기네. <laughs> 개새끼야. 빨리 가! 내가 잡아줄게, 가!
야!
죽었다.
잡아줄게.
무빙 지리고요!
야야야, 우리 뺏기면 안 돼, 우리 뺏기면 안 돼, 얘들아.
우리 뺏기면 안 돼.
우리 4개밖에 없어.
아! 아 꼬리 뺏겼다!
내가 뺏었어, 내가 뺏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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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도 뺏었다. 나도 뺏었다.
아, 씨, 아, 좆됐다.
나 다른 애 뺏으러 갈게. 나 다른 애 뺏으러 갈게.
안 돼, 다시 뺏겼다.
야, 우리가 제일 적어, 빨리!
내놔라!
됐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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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뺏었어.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우리 노란색이 꼴등이다.
5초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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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뺏기지 말고 뺏기지 말고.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뺏어! 아무거나 빨리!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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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봐, 이거.
아 무빙 존나 잘했는데.
다행이다.
이기면 top 10 갈 것 같은데?
이거 결승전에 이거 이기면.
아, 살금살금이네. 오케이.
이거는 앞에 실험지 보내면 돼.
내가 먼저, 아니, 내가 먼저 가줄게. 멋있게. 잘 봐.
어? 아 발판이 사라지나 보네?
와, 이거 맞아?
아, 누가 밀었어!
아, 뭐야?
아, 어떤 X가 밀었어!
아, 이거 <laughs> 야, 이거 미는 거 실화냐?
아, 잡지 마, 좀!
<laughs> 아니 색깔이 약간 진한데? 발판인 거는 약간 색깔이 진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laughs> 뭐야? 아,
아, 씨발, 제발. 아, 사고다, 이거.
아, 씨! 좆됐다! 아, 이거는, 씨!
아, 제발, 제발, 제발.
떨어져가지고!
아, 아니, 야, 이게.
아, 존나 짜증나네, 진짜.
와 성태형 코앞에서 떨어졌어. 나오겠지?
오?
살짝 피해서. 뭐야? 공이 안 나오는데?
아, 성태 오빠 인성질 하고 있었어.
렉인가?
<laughs>
앞에서.
아 뭐야? 나 자꾸 떨어진다 여기서.
개웃기네.
여기서 자꾸 떨어진다.
아, 존나 웃기네 씨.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방금은 다이브를 했어야 됐다고?
이길 했다.
이쪽입니다.
개쩌네.
이쪽이에요.
메른
이쪽입니다. 이쪽이에요. 이쪽.
오케이. 아, 뭐야.
마르. 아 씨.
좋았어.
아유.
오케이.
이것도 랜덤 벽 있는데 눈치 게임이다.
아, 오케이.
깨지는 벽 있고 안 깨지는 벽 있고.
한 번 떨어지면 죽나요, 이것도 여러분들?
아니 안 죽어.
이건 떨어지는 게 없을 텐데, 거의.
오케이.
지옥철. 지옥철이다, 이거.
눈치 한번 봐주고.
와, 진짜, 진짜 지옥철이다.
이건 네 번.
아니, 이거 너무 늦게 가면 안 되겠는데?
<laughs> 눈치 너무 좋고요.
너무 늦게 가면 애들이 빨리 가.
눈치 너무 빠르고요.
아니, 이거 되냐?
아, 너무 많아.
아!
아, 떨어졌어.
아! 아!
안 될 것 같은데?
설마! 설마! 아, 됐다! 아, 진짜.
아, 마지막에 뛰었어.
와.
이거.
이거 팀게임 팀게임.
이거 어렵던데?
이거 뜨뜨야.
이거 링 안에 들어가면 돼.
뭔데? 설명해 줘, 빨리.
링을 통과해야 돼. 통과하면 1점씩 올라.
한글님 5점.
아, 이거 사고다. 동선 낭비 15시간 중.
아, 황금이 뺏겼어. 아, 오바야.
오.
아, 우리 팀 뭐해?
미안, 맵 구경 중.
야, 우리 6점이 맞는 거냐?
아, 우리 팀 뭐해?
아니, 이거, 아, 링이 존나 안 보여.
아, 좀 꺼져라 이씨. 새끼야. 나이스.
어,
노란색 이 새끼들 여기서 다 먹고 있네.
아, 포장 누구냐, 이거. 아, 씨, 이거 왜 안 넘어가죠?
<laughs>
아니 이게 또 졌네, 씨. 아, 이거.
아, 든든든든 3개. 아, 실화냐?
아, 이간질이야, 형.
아, 아니 3개.
그거 넘어가, 설마?
아니 마피아인데 우리 팀에. 아,
와, 그 이간질 설마 넘어가나?
아니, 돌아가야 돼, 돌아가서.
아.
이거 잘 들고 와야 돼.
나와.
밀어, 빨간색으로 밀어.
미는 중, 미는 중.
밀어, 밀어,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어딜 새끼야.
지금 중앙에 있는 공. 지금 중앙에 있는 공.
어딜 새끼야.
파란색이 공 3개다.
파란색 공 뺏어오는 중, 지금.
수비도 해, 수비, 수비. 나이스. 빨간색 넣어.
오케이, 오케이.
아, 누가 밀었어? 아, 같은 편이 씨다.
오케이. 잘 넣었다. 빨간.
파란색만 괴롭혀요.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파란색 견제하면 되겠다. 파란색 전태. 파란색 전태하면 된다.
안돼 안돼 안돼, 파란색 안돼.
혼란을 틈타 노란색 스틸하면서 점프를.
노란색 빼, 노란색 빼, 노란색 빼. Nice nice nice. 연장전 이러면 연장전.
오케이, 오케이, 빨간색.
빨간색 넣어, 빨간색 넣어, 빨간색 넣어.
아, 제발, 아씨, 파란색으로 가면 안 돼.
넣었다 넣었다, 나게 넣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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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두 개, 두 개, 두 개.
와 씨.
나이스.
와 다행이다. 와 좆될 뻔했다 이거. 아 이거 저
선 넘어줘요. 처음 해보는 거다.
이거 가서 왕관.
먼저 올라가면 1등 끝.
그냥 먼저 올라가서 막 버튼 누르는 그런 건가? 출발 드림팀에서 약간 그런 느낌?
먼저 올라가서 왕관에 손대면 돼요.
나 1턴인데 이거
오케이, 잡아주고.
여기 성태 오빠거든?
1등이다. 제발 제발 제발. 아씨, 뜨뜨 가. 내가 막아줄게.
1등이다! 1등이다!
뜨뜨야 가.
간다, 성태형!
<laughs> 뜨뜨야, 뜨뜨야 가.
간다! 씨발, 1등이다! 1등이다!
가.
1등이다! 1등이다!
실수 마자. 뜨뜨야, 뜨뜨야.
1등이다! 간다!
아 뭐야.
아!
야.
씨발, 밀렸어!
아 씨.
미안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성태 오빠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어!
아 제발. 아 3등이야. 아 3등이야. 씨.
좀 닮아, 좀만 닮아!
아 어 뭐야?
아!
뭐야?
다른 애가 손댔어.
아, 아, 이게 결승전이네. 아, 개 아깝다.
아 존나.
문 열어, 문 열어.
아 뭐야. 아, 밀지마 밀지마. 아 밀지마. 야!
빠진다! 안 돼! 아씨!
아 나와 나와. 아 못 돌아가는 거 아니야? 아 좀 나와.
오, 방금 무빙 지렸다.
아 다행이다.
예! 바로 들어와 버리기.
방금 무빙 지렸다. 와, 아우! 와, 이거 진짜 실패할 뻔했다. 방금 저기 마지막 기둥에 한 번이라도 부딪혔으면은.
다 들어오셨나?
들어갔지, 들어갔지.
오.
아, 못 들어가면 사람 아니지, 이건. 다 들어갔어, 다 들어왔어, 이거.
아, 진짜 우리 다 같이 한번 결승 가보자. 야무지게.
오케이.
그러니까.
오케이.
잠깐만.
결승 다 같이 한번 가보자. 결승.
성태 오빠 죽었어?
아 누가 떨어져?
성태 오빠 떨어졌다는데, 사람들이.
뭔 소리야?
아, 성태형, 아유.
씨발, 찌뿌라기 새끼 하나 있네, 여기.
아, 설마.
아유.
아 일로 좀 올려봐. 씨.
<laughs>
<laughs> 아니 씨, 좀 올려봐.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왜
올려봐.
많이 떨어져? 아니, 여기에서 뭐해?
아니 씨.
하고 있어?
아니 제발.
아니,
아씨 족같아서 족같아서 열난다.
노란색 먼저 가야 되나봐. 좋았다, 선택.
아, 여기 왜 다 모여있냐?
아 저 씨. 빡대가리 새끼. 아 저 정도 새끼. 아
들어온 거 아니야, 성태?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이제.
아, 나이스, 나이스.
하면 각인데.
떨어졌다 병신같은 새끼.
벌집이다!
벌집이다.
사시미 열심히, 오, 열심히 못했네.
아 좆됐다. 아 잠깐만.
아!
아, 사고다. 아, 이거 사고인데?
형이 좀 버텨야겠다, 형은.
어, 버텨야 돼.
개새끼야!
<laughs>
미션봉 너무 감사합니다.
와, 너 점프를 어떻게 이렇게 하냐?
아, 개새끼들. 아, 좆됐다, 이거. 벌써. 한번 해봐, 개새끼들. 한번 해봐.
<laughs> 키보드 개.
또 똑같이 해줄게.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점프해?
똑같이 해줄게. 똑같이 해줄게.
3291이 성태형인가?
와. 아유, 짜스님 100점 감사합니다.
3081이지, 성태형.
나. 항공팔 난데?
아, 맞네.
아, 사고다.
와, 씨!
아, 씨.
아, 성태형 졌어.
아, 진짜 아깝다.
아, 사피형 졌어.
2등 했다, 사페 오빠 맞지?
아, 사피형 아깝다.
어.
슬롯 1등 했네. 아, 날 왜 잡아?
애들 처음부터 시작하고
날 왜 잡아? 이거 누구야, 슬롯이?
야.
오케이. 오케이. 무빙?
아, 존나.
나이스!
어, 예!
에드워드 100개
아, 존나 어이가 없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 성태 죽었어?
아, 고다! 고다.
아, 여기서 떨어져 버리네.
아, 여기서 떨어진다고?
아니, 뜨뜨 잡다가,
결승 가자.
<laughs> 어.
아.
어, 조심. 이거 나는 일부러 잡힌 다음에 내가 축주네.
근데 나 잘 모르겠다, 뭔지.
뒤졌다.
나도 이거 일부러 잡힐래, 그냥. 잡혀, 그냥 나 빨리 잡을래.
잡히면 뭐 하는 건데?
쟤 어디가?
아, 잡히고 다른 팀을 잡으면 되는 거야?
응?
이건가?
우인구호님 별풍선 10개 알로하.
안 돼.
다음 판 결승 시 100개.
모르는, 아니, 아직은 좀.
이 새끼 존나 못하는데?
없나?
나 감염이 안 되는데? 뭐야? 나 이러면 도망갈래. 저 새끼 감염을 안 시켜주네.
와, 노랑수에 내가 다 감염시켜주겠어.
숫자 없어지는 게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응?
나 감염시켜야 돼, 빨리.
예, 알겠습니다.
일로 와.
감염.
어, 감염시켰다. 2명 남았다, 2명. 여기, 여기, 노란색.
나 존나 나 개 잘하고 있어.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나 개 잘하고 있어.
누가 잘 도망가고 있네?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와, 나 존나 잘했다 진짜. 와.
야, 이거 절반 탈락이야, 얘들아. 진짜 이거. 와, 20명.
와, 대박.
편해.
아, 저 파인애플 또 있네. 아까 그 파인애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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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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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 민다, 잘 민다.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쭉쭉.
쭉쭉 미세요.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미세요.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여기서 살짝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약간 왼쪽으로, 약간 왼쪽으로.
약간 살짝 쭉쭉쭉.
야, 막았어, 내가 막았어, 내가 막았어.
견제 왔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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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다시 쭉쭉쭉쭉.
존나 잘해, 진짜.
아, 노란색이 우리 견제한다. 노랑 파랑이가 견제한다.
원격!
예.
<laughs>
오케이, 막아줄게.
막아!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1등, 1등, 1등.
원격! 막아!
파랑색. 나이스.
나 파랭이.
나이스!
길.
뭐야, 마지막이다.
어, 결승이다.
결승이네.
와, 진짜 마지막.
결승이다.
결승이다. 아, 재밌겠다,
결승이다, 제발.
아, 나 이제
벌칙.
나 이거 점프한다.
발표가.
이거 점프한다, 이제.
뭐야. 사람들이 막 다가와. 이야. <laughs> 누구야, 옆에.
잡았.
옆에 비둘기 누구냐고.
발판 더 없앤다, 사식씨.
비둘기 누구냐고 같이 가자고. <laughs>
오, 다이빙, 오.
아, 사고다. 아, 씨발.
사고다, 사고다, 사고다.
아, 좆됐다.
사고다, 형 존나 버텨야 돼, 이제부터.
아, 좆됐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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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형 너무 다이빙 남발하는 거 아니야?
아, 좆됐다.
아, 뭐야.
아, 제발!
<laughs>
침착한 템포로 가자고.
아, 좆됐다.
아, 까비요.
아, 여기서부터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침착한 템포로 가자고. 침착한 템포로. 형 이제 파란색 발판이 마지막이다. 알아나?
오케이, 오케이.
오더 해줄게. 4, 5 오더.
아이, 미친놈의 새끼. 아니, 아, 제발. 아, 아니, 아, 저 비둘기 새끼, 씨.
아! <laughs> 진짜.
아니, 늑대 새끼 뭐야?
예나님 잘하고 있다. 예나님 마지막 발판이에요. 그거 조심.
네.
왼쪽으로. 오케이.
아직도 야, 멀리 높게 있는 얘기가 있는데?
아!
안 돼!
아, 2등 했다, 성태형.
성태 오빠랑 나랑 한 명 남은 거야, 파인애플?
2등, 3등 했어.
와.
2등, 3등.
아, 존나 빡친다.
아, 옆에 있었는데 비둘기. 깜짝 놀랐네.
에, 꼬꼬당 왜 이렇게 잡았사냐?
아, 닭.
꼬꼬다, 꼬꼬다다.
아! 닌자가 잡으려다가 개새끼 잘 뒤졌다.
나이스!
와, 닌자가 나 죽이려고 했어, 방금. 와.
뭐야?
죽었어, 우리? 다 살았어?
방금 뭐야?
와.
힐링.
아, 그니까 여기 오른쪽
그래, 살았어.
오케이.
왼쪽 맡아봐. 나 중앙, 난 중앙.
나 여기.
아, 새끼 왜 이렇게 잘해?
오케이. 하나.
황금리 중앙! 황금리 중앙 위!
나이스, 먹었다. 우리가 먹었어.
아, 우리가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파란색. 왼쪽 그림자 보면서.
아.
황금리 중앙!
아, 안 된다, 이거.
사고다. 야, 우리 꼴등이야, 얘들아.
아, 뭐해, 뭐해?
분발해야 돼.
아, 까비, 까비. 저거 먹고, 예나님. 위에 있는 거.
아, 잠깐만, 황금님, 황금님.
뭐야, 이게 내가 먹어? <laughs>
오케이, 내가 황금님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예나님.
빨리, 빨리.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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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다 잘했다, 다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다 잘했어.
나이스. 우리 결승인가, 이거? 마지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판 더 있을걸?
한 번 더 나왔어.
아, 진짜? 예.
왼쪽 공, 왼쪽 공, 왼쪽 공.
오케이, 수비 셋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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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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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잠깐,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뒤로 가서.
얘들아 막아야 돼. 얘들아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안돼 안돼.
야.
아, 좆됐다.
막아줘.
씨, 큰일 났다.
아, 씨발, 좆됐다.
아, 벌써 들어간다고?
막아, 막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이걸 나이스.
헤딩.
예.
잠깐만.
들어가자.
나이스, 한 개 들었다, 한 개 들었다.
들어갔어. 하나 들어갔어.
나이스.
오케이,
하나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동점.
나이스. 이거 네가 지켜야 돼. 이거 지켜야 돼.
위에서 기다려주고 헤딩. 한번 튕길 때.
아, 팀 킬 뭐야 이거? 야, 막아 막아 막아.
야, 막아줘, 막아줘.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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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헤딩!
아, 저 해트트릭 간다. 해트트릭 간다.
나이스, 헤딩 괜찮다.
나이스. <laughs> 막아 막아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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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몸싸움 해줘. 오케이.
나이스.
잘한다 우리 팀.
그냥 드리블 오지게 한 중. 메시급! 메시급 드리블!
메시급 헤딩!
<laughs> 늑대 헤딩 나이스. 나도 헤딩 해보고 싶어.
헤딩 골!
골키퍼, 골키퍼!
골! 골! 아씨!
골 넣어야 돼, 골 넣어야 돼!
이겼다 이거! 대가리!
놔, 끄잖아!
도와드려, 도와드려.
아, 안녕!
안 돼, 안 돼, 안 돼.
막기만 해, 막기만 해!
안녕!
10초 남았어, 막기만 해!
안녕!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 막아, 막아.
뭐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야, 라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결승! 야, 우리 결승 다 갔어!
우리 결승 다 갔어.
결승입니다.
응?
나 일단 바로 잡을게, 나는. 나 바로 끄댕이 잡았어. 끄댕이 잡아! 끄댕이 잡아! 대가리 끄댕이 잡아!
아, 뭐해?
둘이 가, 둘이 가.
야, 앞에 있는 애, 앞에 있는 애. 끄댕이 잡을게, 가! 오케이! 공 맞았어, 저 새끼. 아, 우리 잘하고 있는데 이거 오른쪽으로 블로킹 하면 가야 되는데?
나 1등이야.
된다, 된다, 된다!
안 돼, 안 돼.
된다!
아!
셋 중에 하나야.
아, 제발!
잠깐, 우리 셋 중에 하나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성태 오빠 가자. 사페 오빠 가자.
아, 밀지 마! 사페 형 기다려!
할 수 있다!
사페 형!
Nice!
빨리 해, 우리 넷이야, 우리.
아!
우리 넷이야.
Nice, nice, nice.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우리 팀이야. 나이스!
야, 근데 우리 네 명이 제일 빨랐어.
우리 네 명이 제일 빨랐어.
와, 우리 네 명이 제일 빨랐다.
우리 네 명 제일 빨랐어.
아니, 초반에. 와, 아, 이거 견제를 해줘야 되네.
Nice, nice, nice.